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Today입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세가 매서운 가운데 삼월 새학기 개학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최근 교육부가 개학 후 이 주간은 학교별로 등교 여부를 정하라는 방침을 내리면서 현장의 혼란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학교급식 납품 준비가 한창인 친환경 농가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급식 인원이 줄면서 학교 납품이 잇따라 취소되면 대규모 농산물 폐기와 농가 손실이 우려됩니다. 손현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최근 교육부는 개학 후 이 주 동안을 새학기 적응 주간으로 정하고 학교장이 단축 수업이나 원격 수업을 탄력적으로 결정하라고 밝혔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확산세가 다음 달 절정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자 그동안 유지해온 정상 등교 방침을 바꾼 겁니다. 또 학교 급식은 배식 시간이나 식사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간편식 등으로 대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일부 학교는 등교 여부를 정하기 위해 학부모 대상의 설문조사를 하는 등 혼란이 이어지는 가운데 원격 수업을 시행하는 학교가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십 대 이하 소아청소년 확진자가 전체의 사분의 일에 이를 정도로 빠르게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새학기 일정에 맞춰 급식용 농산물 납품 준비에 한창인 친환경 농가들은 갑작스러운 등교 지침 변경으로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교육부가 통일된 지침을 제시하지 않고 등교를 학교장 재량에 맡기면서 학교 발주가 언제든 중단될 수 있는 상황에 놓였기 때문입니다. 농산물 납품이 취소되면 재배와 수확 비용이 그대로 손해로 이어지는 탓에 농가들의 속은 까맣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냉이라는 품목을 하는데 냉이는 삼월 한 달만 들어가요. 학교가 또 그렇게 돼버리면 그냥 수익이 없는 거죠. 계약된 대로 생산을 해냈을 뿐인데 납품을 해, 받아줘야 하는 곳에서 코로나 상황이니 받을 수가 없다. 답변을만 주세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력 수급 문제가 심각해지면서 인건비가 크게 올랐고 각종 원자재 값도 크게 오른 실정입니다. 학교 급식의 정상화까지 삼 년째 기약 없이 미뤄지자 학교 납품을 포기하고 대체 판로를 고민하는 농가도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을 통한 직거래 등 판로를 개척하는 일은 영세 농가가 단기간에 해결하는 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십삼만 원, 십오만 원짜리 불러다 써야 되는데 농산물 팔아서 그거를 회수할 수가 없잖아요. 학교 급식을 이제 포기를 해야 되나 할 정도로 고민하고 있어요. 젊은 사람들은 방송을 한다고 뭐 날리고 이렇게 하지만 기존의 농가들은 그걸 못하지 않습니까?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한 재난지원금 지급 논의는 활발한 반면 친환경 농가들은 피해 지원 논의에서도 항상 제외된다는 점도 문제입니다. 정부와 지자체가 먹거리 취약계층을 위해 추진하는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지원 사업도 기대만큼의 소비 증진 효과는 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보상 체계라든지 그 대비책을 어떻게 할 거냐가 제일 관건인데 그게 아직은 좀 약하죠, 지금 사실은. 학교 발주량이 얼마 이상 이하 됐을 때는 시스템적으로 자동적으로 작동돼야 되지 않습니까? 아, 문제 생겼으니까 어떻게 할 거냐, 농민들이 하소연하고.
농업계에서는 학교 급식 중단에 대한 대응 매뉴얼을 이제라도 서둘러 마련해야 한다는 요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NBS 손현진입니다.